Raf Sandou. <laughs> Raf Sandou 스물한 살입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Raf Sandou입니다. 스물한 살입니다.
그리고 후디를 도와준 Raf Sandou, 그리고 Xydo. 예예예. 시도도 후디를 도와줬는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시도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공연을 위해서 힘써주신 저희 공연 스태프분들과 또 뭐라고요? 아, 이지환, 이지환 있어? 갔어요, 갔어요. 바쁩니다. 네, 가셨고, 그리고 저희 공연 스태프분들, 감독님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거웠죠? 정말 많은 고민을 해주셨습니다. 이 세트부터 기타 등등 다다다다다. 그리고 또 우리 헤어 메이크업 안 나올 거니까 저쪽 안 보셔도 돼요. 네. 헤어 메이크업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매니저 형들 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 공연을 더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준 저희 또 직원들에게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같이 오늘 사진을 찍을 거예요. 오늘 막공이라서 저희 다 같이 사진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